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후.
백화점 돌아왔습니다. 백화사전.
백과사전 저희 또 대표님 목소리가 저희
네. 여기는 어딜까요? 어디죠?
힐링 장소.
<laughs> 저희가 진짜 우리 코로나 시대 6월에 이 날씨가 좋아서 야외로 나왔습니다. 야외로 나왔습니다.
아니 이렇게 야외로 나오기가 지금 우기도 사실 날씨도 자기 마음대로, 이 나라 컨디션도 자기 마음대로, 이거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황, 이렇게 좋은 날씨에 바람 솔솔 불으면서 너무 좋네요.
네. 맞아, 맞아. 그니까. <laughs> 네. 와.
백과사전, 백과사전.
백화사전. 저희가 여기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대전점에 나와 있고요. 지금 사실 요즘에 여러 가지 진짜 행사들도 많고 그런데 공연도 그렇고 뭐 문화축제도 그렇고 많이 코로나 때문에 위축되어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들의 이런 진짜 아쉬움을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자 정말 30여 개의 재미있는 브랜드와 이렇게 쇼핑과 진짜 뮤직이 함께하는 DJ 춘자와 DJ 케이디가 함께하는 이런 DJ 페스티벌을 준비했습니다.
이게 웬일이야. 이 쇼핑 장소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저희 밸런스베이가 또 무대 한번 끝장나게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어때요? 마음에 드십니까? 아 진짜 이거 들고 이렇게 춤 한번 추셔야 돼요.
아니 이거
저희도 진짜 너무 목말랐고 진짜 DJ 가수분들도 너무 목말랐던 그런 장소를 여기 지금 대전 프리미엄 대전점의 협조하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저희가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쇼핑도 하시고 정말 공연도 즐기실 수 있는 즐거운 시간 저희 백화점이 준비했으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진짜 공연 힘내서 해주실 거죠?
아니 저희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지금 너무 쌓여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몰라.
저희도 그럼 앞으로도 정말 이런 기회 많이 만들도록 할 테니까 정말 아 진짜 그러고 싶다.
매일 만들어, 매일. 각 지역마다 만들자고요.
네, 백화점 담당자님들 들으셨죠? 좋은 장소 부탁드릴게요. 저희 진짜 이렇게 필수 방역 수칙도 잘 지키고 DJ 춘자와 DJ 케이디가 함께하는 공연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백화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공연 시작해 봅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쇼핑하고 계시나요? 일단 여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밸런스베이, 제일 중요한 건 밸런스베이가 주최하는 패밀리 플리마켓, 춘자 누나 케이디와 함께하는 뮤직 페스티벌 같이 즐겨주실 준비 되셨나요? 오케이, 한번 let's go 해볼게요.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Let's go. Let's go. Say one, two, go. 자, 여러분 잠시 안전거리 좀 확보 좀 부탁드릴게요. 오랜만에 음악 들으니까 좋으시죠? 저는 너무 좋아요. 2년 만에 음악 듣는 것 같이 진짜. 자, 여러분 밸런스베이에서 준비한 행사, 저희 취지는요 너무 뜻깊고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움직이기가 쉽지 않아요. 저희 또 소상공인들과 또 연예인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힘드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소상공인들과 중소기업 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전국을 다니면서 저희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무대를 또 이 행사를 마련해 주신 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저희 또 밸런스베이 대표님 잠깐 인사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밸런스베이 김래미 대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사실 저희도 전국 백화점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너무 요즘에 이제 정말 다 다운되어 있고 많이들 힘드신 것 같아서 야외에서라도 조금이라도 즐기실 수 있도록 이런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야외 행사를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목이 많이 쉬었는데 오늘 여기까지 대전까지 내려와 주신 월드 DJ 춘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저희 앞으로도 정말 많은 전국에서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기 잠깐 깨알 홍보해도 되나요? 저희 유튜브에 백화사전이라고 <laughs> 네, 사모님 댁도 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 앞으로도 춘자 언니와 같이 전국에서 정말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마지막까지 잘 즐겨주시고 쇼핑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마지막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앞에 너무 오랜만에 음악을 들려드리게 돼서 너무 흥분해서 음악 좋지! 오늘 같은 날 쇼핑하는 거야. Come on! Everybody say! Everyone a party! What? 다 같이! Everyone a party! Hey! 앞에 박수! Hey! Hey!
여러분, 코로나는 대한민국 당연히 우리가 이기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다 이겨낼 거예요. 조금만 힘내세요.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다시 봬요. 저희 밸런스웨이와 함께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함께한 이번 소상공인 살리기, 중소기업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모두 힘드시고요. 조금만 조금만 힘드시고 답답해도 참으세요. 이제 우리에게는 웃을 날만 오니까 아셨죠?
자, 즐거운 공연 잘 준비했는데 잘 즐기셨는지 모르시겠어요. 잘 보셨나요? 오늘처럼 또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와 좋은 쇼핑이 함께하는 진짜 좋은 아이템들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자, 바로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어디? 여기 백화사전.
백화사전.
아, 진작에 기획했는데 이제 만나.
그러니까 이제 만났어.
앞으로 꼭 봐요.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Come on, come on! 우리 애기가 정말 잘 추네. 자, 이모한테 가서 수세미 하나 선물 받아. 얼른 여기 가서 애기 어머니 여기 수세미 이모가 뜯고 수세미 빨리 가. 삐 뜯어 빨리 가서. 빨리 제일 잘 춘다. 어머니 어디 계세요? 가서 수세미 하나 선물 받으세요.
춤을 모르겠어요.
아니, 언니 텐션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